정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어떤 정서, 어떤 반응을 가지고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도. 뭐 우리 저기 이 팀장님 먼저 한번.
제가 먼저 할까요?
예.
그 <laughs> 제가 이게 만화 하나를 갖고 왔는데 이게 이십일 세기 개미와 배짱이 판입니다.
예.
이게 사실 십 년 전에 돌던, 십, 십오 년 전에 돌던 만화인데 지금도 너무 적합해서 신입사원 개미군은 언제나 열심히 일합니다.
아, 예. 음.
배짱이군은 엄마가 사준 집에 살면서 놀기만 합니다. 비록 지금은 배짱이군이 이억 앞서가지만 과연 삼 년 후에도 그럴까요? 알뜰살뜰 개미군은 어느새 삼천만 원이나 모았어요. 놀기만 한 배짱이군은 집값이 삼억 정도 올랐네요.
음.
이제 격차는 사억 칠천. <laughs> 개미군이 욕을 하는데 사실 이 정서가 지금 시민들이 많이 느끼는 정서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지금 대한민국 아파트 거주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는데 그냥 직장 동료, 뭐 이웃 사람 둘 중에 한 명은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
음.
근데 최근 삼 년에 그게 두 배가 뛰었다고 생각을 하면 없던 사람은, 나는 뭐 특별히 그냥 일만 열심히 하던 사람은 그냥 뭐 빌려서 살든지 전월세로 살다가 일만 열심히 하던 사람들은 박탈감이 어마어마한 거죠.
지금 잘못된 거다라고 이제 그 주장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도 이제 그 기사를 읽고 어? 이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판단해서 한번 들어보자 어, 차원에서 이제 모셨는데요. 그 주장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일단은 일 주택 실수요, 다주택 투기꾼이라는 프레임으로 지금 정책을 계속 짜고 있는데 어, 이게 일단은 실무적으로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주택자들이 일 주택자로 변할 수, 변장할 수 있는 방식이 너무 다양해요.
그렇다면서요.
어, 예, 제가 사실 저도 이월에 오마이뉴스에 기사를 쓰면서 법인으로 이렇게 가는 사, 상황이 많이 벌어질 거다 이런 예측을, 뭐 예측이 아니죠. 사실 유튜브나 이런 데 많이 이야기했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렇죠. 법인으로 가서 법인은 규제가 별로 없으니까 돈 버는 또
예, 예. 네, 네. 법인 같은 경우는 종부세 면, 뭐 육억 이하도 비과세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삼 주택자들이 일 주택, 일 주택 법인 두 개를 만들어서 집, 집을 하나씩 다 이제 자기가 실수, 개인이 하나 갖고 있고 법인 하나 하나씩 이렇게 하면 종부세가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갖는 거죠.
양도세도 굉장히 저렴해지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변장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래서 이제 뒤늦게 이게 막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또 제가 그때도 뭐 써, 이야기했던 건데 지금 부동산 관리 신탁도 방식이 있어요. 이게 사실 외국에 나가거나 이런 사람들이 국내에 이런 갖고 있는 주택을 관리를 못하니까 그냥 관리 신탁에 맡기는 건데 이런 것도 사실 쓰려면 쓸 수, 이렇게 넘어가면 관리 신탁이 하면 그건 주택 소유를 안 잡는단 말이죠. 그럼 그런 걸 쓸 수도 있고 정 안 되면 자녀들 일가 친척들 세대 분리시켜서 사실 지금 시중에 사 대 시중 하나 우리 국민 신한 이 사 대 은행에 정기예금 십억 이상 들어가 있는 게 삼백조랍니다.
음.
그 돈들이 이제 그러면 자녀들한테 차용증 써서 그냥 빌려줄 수 있거든요.
네.
그거는 자금조달 계획서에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럼 일가 친척들, 자식들 쪼개가지고 다 세대 분리시켜서 하면은 문제 없는 거거든요.
얼마든지 편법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 편법이 아닙니다. 그냥 합법이에요. 예, 예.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주택 투기꾼, 실, 일주택 실수요자 이러면은 다주택자들이 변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다양해요.
음. 근데 지금도 정부는 어쨌든 다주택자를 올가매서 어, 공급량을 좀 확보하자.
아, 네네. 아,
이거 이렇게 지금 방향을 잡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실?
다주택자를 음. 올가매면 다주택자가 일주택자로 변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부동산 가격이 안 떨어질 거라는 판단을 다 시장 참여자들이 하고 있으면 소위 부동산 불패 신화가 머릿속에 딱 박혔다고 하면은 무주택자들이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음.
그 수요를 어떻게 다 감당할 거냐.
그렇죠. 음.
이건 아무리 소, 죄송한데 공급을 엄청나게 해도 지금 서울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 미만이 지금 자가 보유고요.
음.
한 절반 이상 다 임대를 살고 있어요.
음.
거기서 한 몇만 채 공급한다고 더 많은 임대, 임대인, 어, 전월세 사는 분들이 더 많이, 아, 가격이 오르겠냐고 더 많이 뛰어들면 아무리 공급을 해도 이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입장, 그래서 저희 입장은 그러니까 왜 근본적으로는 그러면 왜 다주택자, 일주택자, 무주택자들이 더 많이 부동산 시장으로 뛰어드는지를 검토를 해야 되는데 핵심은 뭐냐면 토지 불로소득입니다.
그러면 혜택이 뭡니까? 아, 이게 해결책이 뭡니까? 음. 음. 그렇죠.
토지 불로소득은 사실 어, 저희가 자동차 투기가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건 감가상각을 하기 때문에 사봤자 이거는 그냥 실수요가 아니면 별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부동산은 그 아래 토지. 토지는 이제 개인이 노력해서 만든 것도 아니고 이게 올라가는 방식을 보면은 예를 들어 이번에 서부선 개통을 하잖아요, 서울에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쪽에 집값들이 어마어마하게 뛰는 거거든요. 교통시설을 넣어준다거나 공원을 만든다거나 문화시설을 정부가 이제 공급하면은 그냥 오르는 거예요. 그거 다 먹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이 노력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형성되는 거죠.
네네. 그걸 이제 다 먹고 싶은 건데 그럼 소위 지대추구라고 하거든요.
음.
전체, 전체가 노력해서 만든 거를 개인이 다 갖고 가려고 하는. 근데 이런 것들을 그대로 용인을 해두고 그건 다주택자는 안 되고 일주택자는 그렇게 좀 먹어도 괜찮아.
음.
이렇게 하면은 계속 변한다는 거죠.
음.
일주, 다주택자가 일주택자로 변하고 무주택자가 일주택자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계속 또, 그래서 똘똘한 한 채라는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저희는 토지에서 발생하는 가치를 상당히 환수를 해라.
음. 네.
그렇게 하면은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주로 어떤 그룹들이 어떤 주장들을 좀 하고 있습니까? 좀 알고 어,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이.
예, 뭐 사실 제가 예.
예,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뭐 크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팀이 이제 경실련이 이제 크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예.
경실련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기조가 이제 저렴하게 공급하면 되는 문제다. 그리고 이제 임대주 말씀하셨던 임대사업자 혜택 취소하고 다주택자들한테 세, 세금 세게 매기고 이런 방식인데, 저희랑 조금 결은 다릅니다. 저희는 이제 뭐 공급을 하더라도 환수정 이게 토지 환 불로소득 환수 정책을 명확하게 하고 해야지 안정적이다고 보는데, 좀 표현해서 죄송한데 어, 우리 경실련에서는 참 이명박 정부 때 했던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어요.
토지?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
토지 임대부. 아, 임대부.
강남 브리질에 이제 한 홍준표 의원이 이제 발의를 해서 토지 임대부 분양 특별법 발의해서 만들었던 건데 이제 그걸 굉장히 좋은 모델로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이제 이렇게 공급을 해서 가, 보금자리 주택을 공급해서 가격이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근데 지금 강남 브리질이 거의 시세 비슷하게 올라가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때 처음만 그렇지. 분양할 때만 쌌지?
그게 이제 너무 좋은 위치를 토지 임대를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다시 다 이게 가격에 시세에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주변 시세하고 거의 같이 가죠. 좀 지나면 그렇게 되게 돼 있죠.
예. 토지 임대료를 시장 가격 비슷하게 안 매기면 그게 다 전가가 되거든요. 시세로.
음.
그런 좀 한계가 있어서.
결국은 그분들이 로또로 맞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분 노트로 말하죠.
쉽게 얘기하면.
근데 경실련에서는 너무 좀 그런 좀 많이 좋은 모델로 이야기를 하셔서 저희 좀 아쉬운, 저는 좀 아쉬운.
예. 경실련 말고는 또 어디가 있나요?
참여정부, 아, 참여연대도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참여연대는 뭐 저희랑 크게 다른 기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아, 비슷합니까?
보유세 강화, 예, 보유세 강화, 정세현 교수님이나 이런 분들이 뭐 저희랑 비슷하게 다 이야기하시고.
예. 백지, 주택 백지 신탁 도입도 주장하셨어요? 그 어떤 의미입니까?
네, 네, 네. 부동산 백, 고위공직자 부동산 백지 신탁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천사 년 이때 이제 김, 저희 지도위원이신 김윤상 교수님이 진보와 빈곤 역자시기도 한데 이분이 이제 처음에 예, 내신 아이디어예요.
음.
고위공직자들은 부동산 백, 이제 주식 백지 신탁처럼 이제 실수요를 증명하지 못하는 거는 다 그냥 이제 백지 신탁을 하라.
음.
그래서 이게 이천오 년 유월, 팔월 이때 그때 지병문 의원이 발의도 하시고 했는데 뭐 묻혀버렸죠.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노영민 실장 해프닝이나 또 늘 저희가 인사청문회 때 많이 보면은 위장전입, 무슨 부동산 투기 막 이런 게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늘 사실은 이런 것들을 합법화 시켜놓고 부동산 투기를 합법화 시켜놓고 고위공직자들은 웬만큼 돈이 있으시고 하니까 뭐 재테크를 생각하면 집 한 채 두 채 살 수는 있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까지도 다 이제 청문회 때 다 걸리는 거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런 사, 이게 정말 정, 고위공직자가 될 수 있는 풀이 너무 좁아지는 것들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나는 투기, 뭐 땅을 사랑해서 샀다느니 뭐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너 실수, 실수 나는 이거 뭐 투, 수익 목적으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 갖고 가라, 백지 신탁 가라, 그리고 뭐 매각 원가랑 뭐 매입 원가와 이자만 받겠다, 이렇게 하면은 아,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 없이 투기 목적 아니다라는 게 증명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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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지금 뭐 그 이재명 지사도 그렇죠. 원희룡 지사 뭐 많은 분들이 사실 주장을 하고 있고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하셨죠. 네네.
예.
지금 양당의 다주택자 경실련이 발표한 걸 보면 민주당은 이십사 퍼센트, 그다음에 통합당은 사십 퍼센트 의원들이 다
네네. 네네.
인원수는 사십 명 정도.
주택자야.
예, 예.
그렇습니다. 명수는 비슷하지만
인원수는 예.
네네.
전체 의원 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십사 대 사십 퍼센트 뭐 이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그다음에 이제 그 경실련 발표에 의하면 뭐 비서관급 이상의 청와대나 또 국토부 관계자들 보면 한 삼, 사십 퍼센트가 다주택자다.
청와대, 예. 일곱 명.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경실련 쪽에서도 뭐 이 부분은 동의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히려 그 대상자를 좀 바꿔주는, 만약에 백지신탁을 거부를 하면 어, 일주택자들 중심으로 그 담당자를 교체해 주는 게 맞지 않느냐, 뭐 이런 주장도 하는 것 같아요.